여기는 동대문 흥인지문공원입니다. 야경이 아름다운 야경명소죠. 이 자리가 전에 이화여대 병원이 있던 자리입니다. 이천십사 년에 흥인지문공원이 준공됐는데 아직 모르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동대문 지하철역에서 내리면 바로고 접근성이 좋아요. 언덕을 따라서 한양도성이 연결되는데 동숭동 낙산까지 이어집니다. 요즘에는 외국인들이 더 많습니다. 어떻게들 알고 오는지 포토존이 됐습니다. 언덕이라 조망이 중요하기 때문에 나무는 적고 벽화나 사촉과 식물을 심어서 이국적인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공원을 지나서 언덕을 올라가면 이화동입니다. 서울에서 가장 오래된 달동네죠. 옛날 집을 개조한 카페와 식당들이 있어서 데이트 코스로 아주 좋습니다. 녹지공원이 조성돼서 쉼터도 되고요. 소나무, 느티나무와 함께 다양한 꽃나무들이 심어져 있습니다. 레트로한 분위기의 멋진 곳입니다. 한양도성을 따라서 산책해보세요. 잘 왔다는 생각이 들 것입니다. 남산과는 또 다른 아기자기하고 예쁜 서울 도심의 자연녹지입니다.